문제 27번입니다. 다음 중 메모 기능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했습니다. 1번 새 메모를 작성하려면 바로가기 키 Shift F2키를 누르거나 검토 메모 그룹에 새 메모 클릭한다. 이 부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제가 메모를 삽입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키보드에서 Shift F2번 눌렀더니 이렇게 메모 삽입이 가능하네요. 그치요? 자, 또는요, 검토에서 새 메모 클릭합니다. 오, 그래도 메모 삽입은 가능해져요. 그렇다면 1번은 맞는 설명이지요? 2번 셀을 이동하면 메모를 제외한 수식, 결과값, 셀 서식 등이 이동된다. 한번 봐볼까요? 제가 메모가 입력된 셀에요, 데이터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임의의 서식들 이렇게 지정을 할게요. 자, 메모의 셀에 대해 메모도 삽입됐고요. 데이터 입력됐고 서식도 지정이 됐어요. 그쵸? 자, 이거를 그대로 다른 셀로 이동을 해보죠. 자, 이동을 합니다. 그랬더니 어때요? 메모도 같이 이동이 되죠? 메모도 같이 이동이 되는 거 보실 수 있어요. 그쵸? 아, 셀을 이동하면 메모를 제외한, 아니요. 메모를 포함해서 메모를 포함한 수식, 결과값, 셀 서식 등이 이동이 됩니다. 3번 한 시트에 여러 개의 메모가 삽입되어 있는 경우 검토 메모 그룹에 이전 또는 다음을 이용하여 메모들을 탐색할 수 있다. 자, 지금 메모가 여러 개가 입력이 되어 있는데요. 검토해서 봤더니 이전과 다음이 있습니다. 다음 클릭해 볼까요? 메모가 이렇게 보여지나요? 다음, 다음 메모 이렇게 보여지나요? 처음부터. 오, 이전, 오, 이전, 다음, 아이고야, 다음, 다음, 이전, 이전, 다음, 오, 이렇게 되네요. 그쵸? 한 시트에 여러 개의 메모가 삽입됐을 때 검토 메모 그룹의 이전 또는 다음을 이용해서 메모 탐색 가능합니다. 4번 통합문서에 포함된 메모를 시트에 표시된 대로 인쇄하거나 시트 끝에 인쇄가 가능합니다. 어떠냐면 페이지 레이아웃에 페이지 설정 가시면 시트 탭이 있지요. 여기에서 메모를 인쇄할 건지 선택이 가능한데 기본값은 없음이에요. 그래서 메모가 인쇄 안 됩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시트 끝에 인쇄할 건지 또는 시트에 표시된 대로 인쇄할 것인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시트 끝 또는 시트에 표시된 대로 없음, 셋 중에 하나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럼 4번도 맞는 설명이지요. 그래서 옳지 않은 거는 2번이네요. 그래서 27번에 2번으로 선택해 주시면 돼요.